오백오십오 번 x에 대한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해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와 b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방정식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이 차 방정식이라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a는 절대로 영은 아니겠죠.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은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되고요. a가 영이 아니니까 양변을 a로 나누면 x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변에 있는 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음수일 수는 없겠죠. 만약에 음수라면 x제곱은 음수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 가지잖아요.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질 거예요. 그럼 얘가 영이 돼서도 안 되겠죠. 영이면 영을 중근으로 가지니까 서로 다른 실근이 아니죠. 따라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말은 에이비가 음수란 얘기니까 서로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부등식을 볼 텐데, 자, 뭐라고 돼 있냐면 절대값 에이엑스 플러스 사 얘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해가 이렇게 돼야 된대요. 자, 그럼 b가 지금 에이비가 음수니까 b가 양수 아니면 음수인데 b가 음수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절대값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성립하니까 해가 이렇게 나오지 않고 모든 실수로 나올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b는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a는 자연스럽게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a랑 b의 부호도 판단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등식을 해결해 볼게요. 절대값이 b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얘를 풀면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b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얘는 에이엑스가 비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부등식 풀 거니까 x는 기준으로 만들어줘야겠죠? 그럼 양변 a로 나누는데 a가 음수라면서요? 그럼 x가 요거는 바뀌겠죠? a분의 b 마이너스 사 또는 얘는 x가 크거나 같다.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자, 요 해가 뭐랑 같아야 돼요? 자, 여기 요 해가 요거랑 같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뭐가 육이에요? 크거나 같다니까. 어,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얘가 육이 되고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네요. a분의 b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 넘기면 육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되고, 자, 요거는 이 에이 더하기 b가 사다 이렇게 되니까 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볼게요. 그럼 사 에이는 마이너스 팔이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그러면은 b는 팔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육이 되겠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